삐용님 하위.
<laughs> 우와. 이야. <laughs> 우와. 오, 반짝반짝해.
이쁘죠?
오, 이런 거 어떻게 넣어요? 반짝반짝한 거. 나도 넣고 싶어.
넣으시면 되는데 근데 shader를 바꿔야 돼요.
<laughs>
어. 이게 누구냐고요? 어, 이 삐용님이라는 어, 스트리머십니다. 오늘은 근데 휴방인 걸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냥 놀러 왔습니다. <laughs> 어,
맞아. 안녕하세요.
가수분인데 놀러 오셨어요.
내 방송은 안 켜고. 내가 오늘 뭐 좀 기분이 안 좋아서 좀 싫어.
음.
<laughs>
자, 힐링하러 오는 방송 마제 스튜디오 되겠습니다.
음. <laughs> 맞긴 하지.
<laughs>
<laughs> 어, 오늘 원래 안 켜려고 했는데 브이알챗도 심심하더라고.
음.
음.
아, 왼쪽에서 다 그게 왜 그러냐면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사운드 인식이 제 기준이란 말이에요.
머리, 머리도.
어, 그래서 스피커로 들으시길 권장합니다. <laughs> 제가 듣는 걸로 여러분들에게 들려요. 에이에스엠알 쌉 가능이긴 한데. <laughs>
<laughs> 이제 양쪽에서 이렇게 말하면 양쪽으로.
어, 가능.
<laughs> 아, 오케이. 아, 그 뭐지? 그거 필요 없는데요? 그 에이에스엠알 마이크, 그거 마이, 마이크. <laughs> 사람 하나 이렇게 앉혀놓고 이제 방송 키세요 해놓고 뒤에서 <laughs> 에이에스엠알.
어, 그거 나도 들어야 되는데 그러고 보니. 어, 이야,
<laughs> 그죠?
괜찮네.
야, 음.
어,
괜찮네. <laughs>
어, 해주시나요? 에이에스엠알? <laughs>
해달라 하면 또 못하지.
어, 장난이고.
<laughs> 고개 그냥 날 쳐다보고 있어야 돼.
음. 근데 텔레토비 사실 작가가 마약해가지고 망했죠.
아, 와. 그럼 우리는 약 빨고 만든 거 보면서 와 <laughs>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있었던 거네.
강하게 자랐지. 어, 우리 세대는 강하게 자랐지.
역시 그거는 맞아.
어, 맞지, 맞지.
저희 의도치 않게
문방구에서 화약총 쏘면서 막, 어, 본드, 본드 풍선 불고, 어, 이야.
<laughs> 맞아. <laughs> 의도치 않게 본드도 하고 막 <laughs> 본드 많이 부르면 머리 아프고 막 그러잖아요.
의도치 않게 강하게 살았지. 어. 음.
몰랐는데 음.
<laughs>
그거 때문이었어.
어, 오늘 머리 아프다는 거 혹시.
<laughs> 무슨 무슨
장난, 장난. 아, 농담, 농담. 어.
메로?
메롱?
오, 혀가 민트초코 드셨구나. <laughs> 어, 제 거는요?
없어요.
<laughs>
어, 어,
아.
제가 다 먹었습니다.
<clears throat>
아, 애초에 근데 이게 민트 초코를 먹은 게 아니라 이게 민트 맛이에요.
뭔 소리지?
예?
<laughs>
순간적으로 머릿속에 <laughs> 싹 지나갔는데 그, 그거는 <laughs> 어이가 없네.
뭘 상상하셨죠?
혀를 똑 혀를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음념념.
어허, 어. 아니 뭐 소혀도 먹는데.
맛있겠네요.
어, 그럴 수 있지.
이 대화를 따라갈 수가 없네요.
맞지? <laughs> 원래 이렇지 않거든요. 오늘 좀 오늘 좀 이상하네. <laughs> 원래 이, 원래
아, 오늘 네온, 네온에 걸맞게 텐션을 좀 바꿨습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사탕 맛.
사탕 사탕 무슨 맛인가요?
왜 가만히 보고만 계시죠?
<laughs> 어, 잘 할네 싶어가지고 컨트롤이 역시 하면서 <laughs>
어.
아니 딱 여기서 여기까지 딱 할길래 오 하면서 보고 있었어.
아니 뭐 카메라 있으니까.
음. 가만히 있어도 어려워. 그리고 저는 진짜로 혀를 내밀게 돼요. 혀를 내밀게 하면. <laughs> 그래가지고 자꾸 할 이거를 할
포디야 포디?
<laughs> 아니 이게 버릇 같은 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그냥 너무 감정이 감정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버추얼을 하다 보니까 어 그 버추얼을 표정을 제가 따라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버렸어.
어. 몰입 몰입. 어. 사람은 그루밍 하는 거 아닙니다. 어. <laughs> 적어도 귀는 달고 하세요. 어. 적어도 귀는 달고 해.
귀 달았습니다. <laughs>
손?
뚫려. 아니 진짜.
와, 이거 되게 잘 넘어온다. <laughs> 이 정도면 슬슬 학습할 때도 되지 않았나.
<laughs> 아니.
어, 재밌네.
아야. 퍼리가 순하니까 인지부조화가 온대요.
어이, 순한 펄이 있을 수도 있지.
<laughs> 손 <laughs> 되게 척하고 올려주는데?
<laughs>
<laughs> 나는 이게 더 좋던데. 얼굴 이렇게 딱 올려주는 거 귀엽잖아요.
어? 이걸 한다고? <laughs> 음.
그럴 수 있지. 저도 말하다가 손하면 무의식적으로 손을 올리긴 해요.
손?
<laughs> 아니, 되게 이상하다니까. 말, <laughs> 늑대가 손하는 게 이상해.
할 수 있지. 음.
커엽네, 커요.